하는데요.
네, 대한민국 인터넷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컨퍼런스 현장에 박은보 캐스터가 직접 나가 있습니다.
음.
그 현장한 생생한 현장 소식을 들어볼까요? 네, 박은보 캐스터 나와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생방송 스마트쇼 시청자 여러분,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박은보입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인터넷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고 미래를 전망할 수 있는 컨퍼런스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나라 아이티와 인터넷 분야의 최고의 석학들과 전문가들이 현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옆에 계신 분은 어떤 분이시죠?
네, 직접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송통신위원회 인터넷 정책과장 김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인터넷 삼십 주년 기념행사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주관하고 있는데요.
음.
제 옆에는 방통위 김정열 과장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인터넷이 처음으로 연결된 지 올해로 삼십 년이 됐는데요. 인터넷 삼십 주년 기념행사가 다채롭게 열리고 있습니다. 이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예, 저 이번 행사는 어, 대한민국의 인터넷 삼십 주년을 기념하고 그동안 한국의 인터넷 발전에 공헌하신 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에 그 전길남, 저, 지금의 이제 카이스트 명예교수님께서 서울대학교하고 구미의 전자기술연구소를 아시아에서 첫 번째, 그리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터넷에 연결을 했습니다. 사실 당시까지만 해도 인터넷이라는 것은 상당히 낯선 존재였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돌이켜보면 우리나라 인구 대부분인 한 사천만 명이 인터넷을 이용하고 있고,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인터넷 없이는 뭐 상상할 수조차 없을 겁니다. 아, 삼십 년 동안 각계각층의 노력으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그 네트워크를 갖게 됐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게임이나 그 싸이월드 같은 거로 대표되는 에스엔에스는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그 지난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때는 인터넷